위원이 있을 때 와서 하지.
그러게.
위원이 설명 잘하고 난 설명할 수 있어.
<laughs> 안녕하세요. 현대건설기계에서만 보유한 저희 진단 차량입니다. 짠. 소리가 들어가니까 진단 차량 지금 3대를 음성에 저희가 늘어놓고서 오늘은 신제품 품평회가 있어 가지고요. 저희가 이제 대리점 사장님들께 진단차를 선보였고요. 그리고 오늘 진단차를 설명해 주실 정일 기장님이십니다. 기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 진단 차량이 지금 저희 현대만 가지고 있는 차량들이죠?
예, 예.
아, 그 차량이 이게 진단 차량이 보면은 보통 이제 스캔 툴 같은 거를 장비에 연결을 해서 장비의 상태를 좀 보여주는 그런 기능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아, 그렇습니까? 혹시 그런 기능이 지금 켜져 있는 차량이 있나요?
여기는 우리가 좀 세미 형식으로 현장에 좀 급하게 나갔을 때 하는 거고요.
예. 아, 요거는 이제 차량이 좀 작은 차량이네요. 쏘렌토 차량이고, 요거는 아예 그냥,
예. 이제 우리가 이제 키트화해서 거의 이제 장비를 만들어서 전국에 지금 7대가 나가고 운영을 하고 있어요.
아, 예. 아, 7대요.
예.
7대가 나가 있군요. 장비가 지금 안쪽을 보면은 이렇게 뭐 지금은 뭐 영상 같은 거를 틀어놔서 제품 영상들도 이렇게 보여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각종 계측기들이 좀 들어가 있네요.
예, 예.
요거를 연결해서 요 모니터로 고객분들한테 본인의 장비의 상태를 좀 보여주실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아, 네네.
이거를 해갖고 이제 우리 전문 유압의 상태들을 확인하고, 어디가 고장인지 점검해갖고 그 다음에 수리까지 조치를 할 수 있게끔 하는 거죠.
네. 네네. 아, 요걸로 점검해서 수리까지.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전문 계측기를 가지고서 전국을 다니면서, 네, 그렇게 바로 진단하고 바로 수리까지 하는 거네요.
예, 예. 그렇죠. 얘는 고객들이 이제 우리 일반 AS 업무 하다가 고객들이 필링감이라든지 내가 조작성이 좀 불편하다 할 때 그때 이제 한번 설치를 해갖고 그 조작 패턴을 보고 압력과 유량 이런 분석을 해갖고, 어느 쪽에서 고객이 불편하다는 거를 우리 설계하고 같이 다시 얘기를 해갖고 튜닝을 하든지 그런 부분에 갖고 장비를 좀 조치를 많이 해드리고 있어요.
네. 네네네. 네네. 아, 네네네. 네. 네네네. 아, 그래요. 뭐 고객의 조작성이 별로 안 좋다 하면은 도대체 어떤 부분이 불편한지를 잘 이렇게 시각적으로 안 보이면 모를 수도 있으니까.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아하, 그게 이제 개발부하고도 네.
예, 연관해갖고 같이 프로그램을 주고받아갖고 같이 분석하고 그런 역할을 하죠.
아, 그렇군요. 그런 형태의 작업을 하는 차량입니다. 이런 식으로 생겼고, 요 차도 똑같은 차인가요?
예. 예, 똑같은
아, 요거는 그 뭔가 PT도 지금 돼 있네요.
예, 컴퓨터에서 연결해갖고 전부 다 하는 거기 때문에.
아, 여기도 이제 계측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아, 요쪽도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 노트북으로 차량과 스캔 툴을 통해서 차량으로 만들어서 이제 할 수가 있는, 이렇게, 이게 전국에 7대, 7대를 저희가, 네,
예, 지금 현재 7대고, 향후 지금 또 올해 내년까지 갖고 4대를 더 만들어서, 예, 예,
4대를, 그러면 11대가 되는 거네요. 근데 경쟁사들은 이런 진단 차량이 없지 않습니까?
예, 없습니다.
아하, 그리고 현대만 가지고 있는.
예, 우리 현대만 보유해갖고, 모니터도 있는 게, 저희들이 이제 고객과 대화를 하면서 저희들은 이제 실제 이런 거다 설명을 해주고, 우리 장비가 고장인지 안 고장인지도 그거를 고객한테 보여드리고, 신뢰성을 또 다 같이 가질 수 있게끔, 그렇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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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고객의 눈으로 보면서, 아, 정말로 내 연비가 이렇게 패턴이 나오는구나, 내 조적성이 이렇게 나오는구나, 이렇게 눈으로 보시니까 좀 더 좀 신뢰하실 수가 있겠죠.
예, 예. 그렇죠. 예.
아하, 그런 거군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현대만 보유하고 있는 진단 차량이 실제, 요거는 엔진 데이터인가요?
아니요, 요거는 유압 쪽에, 예, 펌프 성능이나 속도, 압력, 예, 요런 거를 이제 저희가 중점적으로 점검을 해서 장비가 처음 출고될 때 성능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느냐, 예, 하는 거를 요 회로를 통해 가지고, 예, 여기 이제 성능 검사표를 하잖아요.
네. 아, 유압 쪽 데이터구나. 네. 네네네. 아하. 네네네. 아하, 최초에 이제 성능 검사한 건데.
여기, 그렇죠. 이 장비의 성능 검사를 했을 때 이 정도 스피드가 나와야 되고, 압력은 이 정도가 나와야 되고, 뭐 RPM은 얼마고, 이렇게 표가 돼 있거든요.
네네. 네. 네. 네네네.
요 표대로 이제 HMG를 긁어서 장비가 지금 정상 속도가 되고 있느냐 하는 걸 한눈에 확인을 하고 고객들하고 같이 보면서, 예, 고객들한테 설명을 해드리고, 사장님 장비는 지금 현재 상태가 이렇습니다 하고 이제 해주는, 예, 그런 데이터.
아. 네네네. 네네. 예, 예, 예. 네네. 예. 아하. 그렇군요. 그렇네요. 고객이 이제 직접 이렇게 보면서 할 수 있으니까 자기가, 아, 진짜로 데이터가 이렇게 나오는구나.
예, 그렇죠. 예, 그렇죠. 투명하게 해가지고, 아, 내 장비 상태가 지금 이렇구나.
네네네. 그렇죠. 그리고 또 솔직히 우리 서비스 나가면은 고객님이 말씀하시는 게 재현이 안 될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그런데 이제 이걸 보면은 정확하게 이제 시간을 할 수가 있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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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사장님이 얘기한 거랑, 아, 우리가 계측한 거랑 뭔가 좀 매치가 될 때, 예, 그때 이제, 아, 이게 정상적으로 지금 장비가 문제가 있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는
예, 예, 예. 네네. 네네네. 네. 네네네. 아하, 그렇군요. 요거 말고 뭐 다른 데이터는 없습니까, 혹시?
거예요. 다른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뭐 엔진, 예, 엔진이라든가,
엔진. 좀 오래 걸리는 건 말고요.
예, 좀 오래 걸릴 것 같네요, 이거는.
<laughs> 아, 그러면 또 좀 다른 거 하나 좀 보여주실 수 있는 거 있을까요?
예.
방송 분량을 위해서.
<laughs> 아, 다른 거는 좀 지금 하려면은 좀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되네.
<laughs> 영상. 아, 시간이 많이 걸리고.
예,
하여튼 이런 식으로 저희가 계측기를 사용해 가지고 고객과 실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진단 차량이 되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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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인사이트도 지금 다 들어가 있고.
예.
아이고, 너네 너.
아, 요거는 지금 파일이, 예, 지금 보안이 걸려가지고, 잘 되고 있습니다.
아, 아하. 저희가 또 보안이 엄청나게 강력합니다.
예. 예.
현대건설기계.
그래서 뭐 PVG 컨트롤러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비례 제어도 저희가 이제 고객 맞춤형으로, 예, 이제 예를 들어서 초기의 속도를 좀 늦추고 싶다.
네. 네네네. 아, 예, 예, 예.
예, 아니면 초기에 후반부의 속도를 좀 늦추고 싶다.
아.
난 좀 부드러운 동작을 하고 싶다. 난 좀 빠른 동작을 하고 싶다 할 때도 이 PVG 컨트롤러를 통해 가지고 저희가 구현을 해낼 수가 있는 거죠.
아하, 그럼요. 이런 그 컨트롤, 세팅, 이런 것들을 굉장히 미세하게 고객과 소통하면서 할 수가 있는 거군요.
예, 예, 맞습니다. 전류값을 조정해 가지고, 예, 그렇게 할 수 있는 기능, 이런 툴 같은 것들이 이제 PVG 컨트롤러를 컨트롤로 하는 거거든요.
아하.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요거는 실장비 연결해야지.
연결해야지 나오겠죠.
예, 얘가 이제 온라인, 지금은, 예, 온라인으로 되면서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는 툴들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예. 예, 오프라인으로 되어 있네요. 아하. 네네. 아하. 알겠습니다.
예.
잘 봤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현대건설기계만 보유하고 있는 진단 차량. 지금 현대 전국 7대가 운행되고 있고 향후 4대가 추가돼서 11대가 운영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진단 차량을 소개해드렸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